하는 방법이요? 손 흔들면 돼요. 칠 때는 이거 누르면, 삐 누르면 되고. 삐 이거.
여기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예. 십 번이면 해자긴 하다.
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호텔은 이 썽태우 라인으로 얻어야 돼. 그게 이제 가성비 있는 호텔이지. 썽태우 노선에 오만 원대 미만으로.
음, 우리 도착했다.
도착. 오케이.
여기가 바로 형님들 워, 파타야의 워킹 스트리트 명소죠, 파타야의. 예. 야, 그래도 꽤 있네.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Sea, seafood.
이런 데 seafood 먹으면 안 되지. 눈탱이인데.
눈탱이 완전 눈탱이 밤탱이 되죠, 그거. 거 파타야 그 수산시장 거기가 좋더만. 저렴해가지고, 형님들.
근데 확실히 물은 부엌화보다 워킹 스트리트가 더 나아요.
예. 부아카오는, 부아카오에도 그거 있잖아요, 아고고.
방송이 안 되지.
아, 등 나오면은 저기, 워, 저기, 아고고 방송이 되는구나. 등 좀 주면.
저는 센세 돼요. 뭐 둠을 왜 줘요? 다 친한데. 너 닮아해? 아, 오늘? 오늘 자기 생일이라고. 그래. 와서 인사를 하는데 무슨 둠을 줘요. 와서, 와서 그냥 두 손으로 공손하게 하는데 무슨 둠을 왜 줍니까? 부차인데. 어, 오늘 아직 문 안 열었어요, 센세. 아, 뻐기몽. 뻐기몽.
Seven thirty. 이거 뭐예요? 돌아가는 거야?
돼지잖아. 제 생일이잖아.
아, 생일이라서 돼지구네.
생일이라서 돼지 굽는구나.
와.
이거 뭐 퀄리티 좋은 거 아니에요? 비싸다고?
바지 하나만 사줘라. 퀄리티 좋은 걸로.
바로 도망갔지.
바로, 바로 등 돌려버려야지, 바지 하나 사. 바로 등 돌리는데요? 퀄리티 좋다고 얘기하고 있다가. 피넛. 간판이 제일 멋있어. 진짜 피넛이 이렇게까지 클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나. 진짜로. 간판도 그냥 비싼 놈으로다가 그냥 전광판 이걸로 했네. 근데 예전에 피넛이 예전에는 진짜 별로였거든. 근데 요즘 이제 뭐 거의 뭐 일 번, 뭐 일 번, 이 번이니 거의 일 번이죠, 지금. 자, 이, 이 돼지를 흔히 말하는 태국어로 무한이라고 합니다. 무한. 예. 통돼지 바베큐. 아, 또한니 타울라이. 베팔로. 키 킬로나캄. 할래나? 혹시, 와, 육십 킬로그램짜리 돼지인데 팔천 밧이래.
야, 육십 킬로그램짜리가 팔천 바트이면 엄청 싸다. 돼지 한 마리인데. 어? 어휴. 이 싸브레, 러시아.
야, 근데 길어가지고 진짜 인형이다, 인형. 다리가 엄청 기네.
여러분, 냉동창고, 영하 십일 도. 여기 십만 원에 이십 분 견디기. 자, 영하 십일 도입니다. 여러분, 진짜 추워요. 자, 가는 겁니다.
가는 겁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
야, 진짜 들어오자마자 추워요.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여기부터 추, 이렇게 추운데?
긴장돼, 긴장되네. 벌써부터.
야, 내가 그때 만 대표 이겼다. 야, 긴팔이 너무 강력해.
아, 반바, 근데 지금 반바지잖아요.
아, 바지가 오히려 편해.
불에 추우면 얼마나 추운데, 그게.
자, 들어가겠습니다. 냉동창고. 영하 십일 도. 자, 빨리빨리 가자, 빨리 가.
뛰냐, 뭐 할 때마다.
그래, 빨리빨리 그러니까, 빨리 가.
어, 먼저 들어가면 되잖아요.
어우, 씨.
야, 어디 에어컨 틀었어?
여기 에어컨도 틀지. 어우, 씨. 너무 추워요, 진짜. 오늘 유난히 그러네.
아, 여기 좀 틀어주세요. 왜 자꾸 이게, 그, 머리 쓰 여러분, 밥이. 이게 여러분, 이게 크게 있거든요. 여기 에어컨 이거 조그만 거 있고, 이거 앞으로 있는 거 봐봐. 항상 그거 보니까.
이거 아무 상관없어.
봐야 돼, 빨리. 항상 저기 그 에어컨 아, 옆에 안 쓰려고 저기.
그때보다 좀 덜 추운 것 같다.
나 근데 솔직히 여기 하나도 안 추워.
네?
하나도 안 추워.
큰일 났네, 오늘.
아, 형, 진짜 이제 뭐가 춥다는 거야?
ได้กลิ่นนะแค่กมล กลิ่นมาเลยใช่ไหม เอา เครื่องใน มาซ่อน ไว้ใน กอไผ่
야, 더 튼다, 얘들 에어컨. 아, 씨.
더 세게 트네.
ไง ไว้ กินไง
더 세게 트네, 이거. 안 나가니까. 와.
ชอบเปียกอะจะอ้วก
아니, 안 돼, 여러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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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걸려, 감기 걸려.
เอ๊ะแอร์แอร์ดีแล้วนี่ Let's go อ๋ออ๋อไปทางไปรู้สึกรู้สึกไป
아,
아이, 아이고, 뭐야, 빨리.
안 나가, 나는.
아, 진짜.
진짜 절대 안 나갈 거야. 뒤져도 거기서. 여기서 뒤져도 그냥 죽을 거야.
야, 핸드폰 망가진다. 일부 직전입니다, 지금. 아.
아니, 여기서 죽더라도.
나를 죽을 거야.
예.
철원에서 근무할 때가 생각나네.
예? 아, 군대도 안 갔잖아요. 뭐 천원에서 군혈 때 생각나요. 군대도 안 간 분이.
หนาวจังเลยขาเย็นเจี๊ยบ
좋네. 바로 여기 있어야 돼.
아, 잠깐만.
자,
아, 어휴, 씨. 아, 얼어 죽겠다, 이거. 핸드폰 여러분들 지금 망가지려고 한다, 지금. 아, 서리 껴, 서, 서리 껴, 서리.
아. 어, 근데 오늘 만 대표 오히려 잘 버텼어. 어.
아, 대표님 엄청 버텨.
여, 우리 얼마나 있었어? 우리 한 이십 분 있었습니까?
미치겠어.
역시 핸, 핸드폰은 삼성이다. 이거 견디네.
자, 일단 벌칙. 만대편 여기 갑니다. 어, 일단 여기를 들어가고 직원이 한 바구니를 던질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직원이 잘 던지니까.
들어가기도 힘들어, 들어가기도, 이거.
오케이, 이 친구가 던집니다. 자, 사람들. 어? 오케이! 야, 맞췄어. 맨 마지막에. 아, 맨 마지막에 맞췄어. 자, 여러분, 사람들 구경 봐.
야, 근데 저 여자분들 좀 고생하는 거다. 저거 아파요, 여러분들.
고생하는 거지. 아, 내려갈 때, 떨어질 때.
떨어지면은. 쑥 떨어져, 쑥 떨어져.
예? 대표님 옷 갈아입고 온다고요? 사장님, 대표님 옷 갈아입고 온다는데요?
어?
옷 갈아입고 온다는데요?
맥주 한잔 먹으러 가지.
예. 일단은 맥주 한잔 하고 있을게요.
여기 좋네, 여기.
어, 여기, 어, 여기 분위기 좋네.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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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뭐 과자를 갖고 와서.
뭐지, 그러면 뭐.
<laughs> 그럼 오지.
어디 가냐?
악마 같은 스타일이 왜 안 먹히는 줄 알아?
바쁘면서.
하, 헐리에서? 들어가면 한국 분들 다 이런 스타일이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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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두운 데서 그 주, 어두운 조명 아래 목젖밖에 안 보여요, 얘 진짜로.
목젖만 보여.
아, 진짜 목젖만 보여요.
아니, 목젖이 어때서 형님들? 아, 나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목젖이 왜?
근데 이제, 앙 같은 경우는 이제 바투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렇다고 얼굴로 미는 스타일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더 웃긴 거야. 아니, 밭으로 안 밀어.
저는,
뭘로 미냐고. 이거 밀 게 있어?
저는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일단 옷을 잘 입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알아서 옵니다, 여자들이. 알아서.
뭐, 여자를 만나고 싶다. 그러면은, 기운이 제일 좋은 애가 레이예요. 레이 옆에 있으면 좀 뭔가 돼.
나는 그걸 이제 레이 잘 먹혀.
레이 형 옆에 있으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영 옆에 있어봤자 아무것도 뭐 되는 것도 없고.
<laughs> 아니야, 오히려 대표님 옆에 있어야 돼요, 형님들. 대표님 옆에 있어야 돼.
내가 좀 잘 밀어주지, 진짜로.
어, 대표님 옆에 있어야 돼.
밀어주는 거는.
오히려 대표님 옆에 있어야지, 뭐, 에?
뭐가 되는데, 있으면. 뭐가 되는데.
다 내 거잖아. <laughs>